네, 오늘 금요가정기도 동참하신 우리 모든 지체들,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가정에 임재하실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시면서요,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가정에 임재하셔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전심으로 기도하며 주님께 삶을 맡기는, 가정을 맡기는 자녀들을 축복하셔서 다스려 주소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버지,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각 가정마다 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는 예배를 받아주시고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셔서 올 한 해도 가정마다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시편, 구약성경 시편, 오늘은 86편입니다. 86편 11절. 시편 86편 11절 말씀. 네, 구약성경 866면 시편 86편 11절 말씀. 우리 한 절이니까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편 86편 11절 시작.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네, 오늘 금요가정기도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기도의 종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기도의 능력, 거듭난 자의 능력 18번째 시간으로 진리의 빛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에게 비추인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진리의 빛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에게 비춘다. 우리가 아는 말씀 중에 잠언서 9장 10절이 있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렇죠? 즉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는 진리 안에서 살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게 뭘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해. 나는 하나님을 경외해. 뭐 단순히 하나님을 두려워하거나 하나님은 좀 나와 다른 존재, 이런 존재로 인식하는 것이 아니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찾아오시고 내 삶에 개입하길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겸손히 엎드리는 자세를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무엇이든지 듣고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겸손함과 순수함이 바로 경외인 거예요. 바로 그들에게 하나님은 진리의 빛을 비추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 있어서 절대적인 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을 의뢰하는 거예요.
즉 성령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성령 하나님께 내 모든 삶을 의탁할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께서 비추어 주시는 진리의 빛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13절에서 주님은 약속하셨죠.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즉 우리를 진리로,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시다. 언제? 성령 하나님을 경외할 때, 성령 하나님께 마음을 열 때 비로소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반면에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절대로 진리를 알 수가 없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진리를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다. 오직 성령께서 도와주셔야지만 우리가 진리를 알 수도 있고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 즉 성령 없이 아무리 많은 성경 지식을 우리가 가진다 한들 우리는 기독교 학자는 될 수 있을지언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는 되기 어려워요. 또한 우리가 성령이 없다면 우리가 아무리 논리와 학식으로 반기독교인들을 놀라게 할 수는 있어도 그들을 감동케 하는 아름다운 신앙인이 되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잘 다듬어진 떨기나무는 될 수 있어도 성령이 없이는 불타는 떨기나무는 될 수 없다. 오직 성령께서 우리에게 진리의 빛을 비추어 주셔야지만 우리가 진리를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착각해서는 안 돼요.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단 한마디의 진리도 알 수 없다, 깨달을 수 없다. 오직 성령께서 진리의 빛을 비추어 주셔야지만 우리는 진리를 알 수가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경외해야죠. 성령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순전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면 우리에게 진리의 빛을 비추어 주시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진리의 빛을 비추어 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 서로에게 축복하고 말씀을 마치겠어요. 하나님을 경외할 때 진리의 빛이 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진리의 빛이 임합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진리의 빛을 비추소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진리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진리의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우리에게 진리의 빛을 비추어 주시도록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성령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진리의 빛을 비추임 받기 원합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진리를 알 수가 없고 진리를 깨달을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사오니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진리의 빛을 비추어 주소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소서. 진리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고 진리 가운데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중보하며 기도할 때 첫 번째 중보기도는 우리 가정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가정 올 한해 아버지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이 성취되게 하시고 회복하시고 부흥케 하소서. 우리 가정, 우리 함께하는 게 모든 지체들의 가정의 구원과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올 한해 가정마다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소서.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각 가정마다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기 원하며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이 응답받기를 원하고 회복이 일어나기를 원하고 아버지 가정마다 부흥케 하여 주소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가정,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가정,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가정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도와주소서 아버지. 우리 두 번째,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과 우리 부모 세대 서로를 축복하며 기도하고 우리 자녀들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세우게 하시고 우리 부모 세대 믿음의 본이 되어서 선한 영향을 끼치는 믿음의 기둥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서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 부모들이 정말 잘 박힌 못처럼 든든한 기둥처럼 흔들림 없는 믿음의 본이 되게 하소서. 그래서 자녀들이 하나님 정말 우리의 바통을 이어받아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인생 되게 원합니다. 우리 부모 세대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가정을 세우며 자녀를 양육하며 믿음의 아름다운 유산을 물려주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소서. 역사하여 주소서. 주님 사랑하며 주님 경배하며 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세 번째로 품은 영혼들, 하나님 올 한해도 우리가 품은 영혼들 주님께로 인도하여 살려내길 원합니다. 우리 그들의 이름 불러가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중보하겠습니다. 중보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올 한해 하나님 아버지 품은 영혼들 다 주님께 인도하여 살려내길 원합니다. 작년에도 많은 새가족들 아버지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올해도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품은 우리 자녀들과 부모 형제, 아버지 남편, 사랑하는 친구들, 동료들, 이웃들 주님께로 인도하여 함께 살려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소서. 열매를 맺게 하소서. 복음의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네 번째는 몸된 교회 거룩한 부흥과 각 목장의 목원들 또 새가족들의 정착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올 한해 우리 함께하는 교회가 복음으로 사는 교회, 복음으로 살고 복음을 위해서 살아 복음의 열매를 맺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 한해 함께하는 교회가 복음으로 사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복음으로 살게 하시고 복음을 위해서 살게 하소서. 복음에 참여하게 하시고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을 경험케 하소서. 가정마다 복음의 열매, 목장마다 복음의 열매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복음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복음의 일꾼, 복음의 증인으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역사 사랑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경배하오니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자기 자신을 주님께 맡기며 기도합시다. 하나님, 올 한해 우리를 통치하소서. 내 삶을 통치하시고 우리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모든 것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삶을 주님께 맡기고 우리 통치하시도록 우리 자기 자신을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아버지 주님의 통치를 받기 원합니다. 모든 형편과 상황 주님 손에 맡겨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고 내 모든 삶이 아버지의 손에 있습니다. 아버지의 것이 주님 다스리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를 만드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경외하며
내 삶 속에 감당치 못할 고난을 통과한 예수, 연단으로 순종으로 굳게 지키며 주의 약속 이루시리라. 중심 잃은 세상 속에서 내 안에 충만한 예수, 소망으로 자랑으로 굳게 잡으며 나의 삶은 그의 집이라. 예수님, 나의 예수님, 복음의 중심 되시네. 무너진 내 삶을 세우신 예수님, 예수님, 나의 예수님, 사랑의 중심 되시네. 반복된 모든 죄 덮으신 주님.
내 삶 속에 감당치 못한 고난을 통과한 예수, 연단으로 순종으로 굳게 지키며 주의 약속 이루시리라. 중심이 세상 속에서 내 안에 충만한 예수, 소망으로 자랑으로 굳게 잡으며 나의 삶을 그의 집이라. 예수님 나의 예수님, 복음의 중심 대신에 무너진 내 삶을 세우신 예수님, 예수님 나의 예수님, 사랑의 중심 대신에 반복된 모든 죄 덮으신 주의 예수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복음의 중심 대신에 무너진 내 삶을 세우신 예수님, 예수님 나의 예수님, 사랑의 중심 대신에 반복된 모든 죄 덮으신 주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사랑의 중심 대신에 반복된 모든 죄 덮으신 주의.